컴맹 와이프 구하기 시리즈. 첫 번째 주제로는 와이프에게 가장 시급한 화상 수업용 구글 미트 사용법을 선정했습니다. 제 와이프가 전업주부로 지내다가 최근에 다시 고등학교 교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19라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하면서 국내의 모든 학교들이 원격 화상 수업 체계로 바뀌게 되었죠. 제 와이프를 포함한 많은 선생님들께서 혼란을 겪고 계시는 부분은 화상 수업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화상회의 프로그램과 노트북 PC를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가입니다. 저도 구글 미트에 대해서 전혀 몰랐지만 와이프의 끝없는 질문에 대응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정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화상회의 프로그램은 수십 가지가 있는데요. 영어로는 video conferencing이라고 하죠. 그 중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것은 세 가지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이 분야에서 시장 점유율 1위 제품은 줌인데 코로나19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구글은 행아웃을 인수해서 현재는 구글 미트라는 제품명으로 통합을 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스카이프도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인데 최근에는 마이크로소프트 팀즈로 전환되는 과정에 있습니다. 국내 학교들의 화상 수업 프로그램들을 보면 여전히 줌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같고요. 저희 와이프 학교를 포함해서 구글 미트를 사용하는 학교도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구글 미트에 집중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구글은 미트 외에도 선생님들의 수업 관리를 위해서 구글 클래스룸이라는 웹 프로그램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글 클래스룸에서 수업을 생성하면 자동으로 구글 미트 링크가 생성이 됩니다. 선생님이나 학생들이 이 링크를 클릭하면 구글 미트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스마트폰이나 스마트패드의 경우에는 우측 상단에 있는 카메라 아이콘을 클릭하면 됩니다. 구글 미트의 처음 화면에는 지금 참여하기 버튼과 발표 버튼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지금 참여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선생님의 경우에도 직접 발표 화면으로 가시는 것보다는 지금 참여하기를 하신 후에 발표 시작을 하시는 것이 보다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구글 미트를 포함한 모든 화상회의 프로그램의 기본 화면에는 세 가지 버튼이 있습니다. 중간에 있는 전화기 모양 버튼은 통화에서 나가기입니다. 즉 화상 수업에서 나가는 것이죠. 왼쪽에 있는 마이크 모양은 내 마이크를 끄거나 켤 때 사용합니다. 회사에서 화상회의를 하거나 학교에서 화상 수업을 할 때 지켜야 할 첫 번째 룰은 바로 마이크 끄기입니다. 자기가 말을 할 때가 아니면 항상 마이크를 꺼놓는 것이 비즈니스 예절입니다. 이렇게 하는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말하지 않을 때 마이크를 켜놓으면 불필요한 잡음이 생긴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여러 사람들이 마이크를 켜놓으면 네트워크 트래픽 때문에 정작 선생님의 말씀이나 동영상 품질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카메라 모양은 내 얼굴을 보이게 하거나 안 보이게 할 때 사용합니다. 선생님의 경우에는 내 컴퓨터 화면을 공유하면서 수업을 진행하시게 됩니다. 오른쪽 하단의 발표 시작 버튼을 누르면 세 가지 방식이 나타납니다. 내 컴퓨터의 전체 화면을 공유할 수도 있고 PC의 특정 윈도우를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크롬 탭 공유는 구글 미트의 독특한 기능인데요. 크롬도 구글이 만든 웹 브라우저이기 때문에 가능한 방식일 것입니다. 아래의 설명을 보면 영상 및 애니메이션에 최적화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 동영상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화상 수업을 진행할 때 학생들은 모니터가 하나만 있어도 되지만 선생님들은 두 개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1번 모니터는 화면 발표용으로 사용하고 2번 모니터는 참석한 학생들도 확인하고 채팅 메시지도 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모니터를 듀얼 모니터라고 하는데 일반적인 휴대용 모니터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스마트 패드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스마트 패드를 듀얼 모니터로 사용하려면 특정 앱을 설치해야 하는데 듀엣 디스플레이와 스페이스 데스크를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듀엣 디스플레이는 유상이고 스페이스 데스크는 무상입니다. 이 앱을 스마트패드와 PC 모두에 설치해서 USB나 와이파이로 연결하면 작동이 됩니다. 듀얼 모니터의 위치와 해상도를 변경하는 방식은 실제 PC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오른 클릭을 하면 팝업 메뉴가 뜨는데 여기서 디스플레이 설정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두 개의 화면이 보이는데 1번은 PC의 주 모니터이고 2번은 갤럭시 탭을 듀얼 모니터로 연결한 것입니다. 듀얼 모니터의 위치는 마우스 drag and drop 방식으로 마음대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의 책상에서 실제 스마트패드 위치가 각자의 취향에 따라 노트북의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 오른쪽에 둘 수도 있겠죠. 중요한 거는 여기 디스플레이 설정을 실제 위치와 같게 하는 것이 혼선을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실제 스마트패드 위치가 노트북의 오른쪽이라면 여기 설정도 이렇게 오른쪽에 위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 마우스 커서를 주 모니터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했을 때 듀얼 모니터로 커서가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듀얼 모니터의 해상도를 변경하려면 아래에 있는 디스플레이 해상도를 변경하면 됩니다. 듀엣 디스플레이의 경우에는 PC 화면 우측 하단의 듀엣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렇게 설정 화면이 뜨고요. 여기서 화면 해상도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글 미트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다음 동영상에서는 학교 선생님들을 위해서 구글 미트와 디바이스 설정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